황선홍 수석 코치와 한국 U 이십사 축구대표팀은 십팔 일 대한축구협회 케이에프에이 홈페이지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항저우 아시아 경기대회에 출전한 스물두 명의 선수 명단을 공식 발표했다. 케이에프에이의 정보에 따르면 이 대회에서 각 선수는 대회 규정에 따라 일에서 이십여 개의 셔츠를 입습니다. 이강인 준우승은 지난해 카타르 월드컵 본선에서 특별해졌던 십팔 번 셔츠를 입고 지금까지 그대로 남아있다. 한편 파리 생제르맹, 프랑스에서는 십구 번을 선택했다. 전북의 주장 백승호는 클럽팀과 대표팀 둘 다 행운을 가져다주는 숫자인 팔 번을 고수했다. 와일드카드로 출전한 박진섭도 소속팀이 예전부터 사용해온 숫자인 사를 유지했다. 울산팀의 설영우 선수도 십구 번을 부여받아 등번호 선택의 다양성과 특색을 살렸다. 모든 연령대의 일흔여덟 개 이상의 국제경기에서 맹활약을 펼친 김천팀의 조영욱 선수는 십 번으로 자신의 몸에 걸친다. 한편 슈투트가르트 소속의 유럽 선수 정우영은 칠 번 셔츠를 입고 그라운드를 활보한다. 겐트와 드레스덴의 홍현석과 박규현은 각각 육 번과 이십이 번을 부여받았다. 최전방 공격진에서는 울산 엄원상이 십일 번 셔츠를, 전북 송민규와 포항 고영준은 각각 십칠 번과 십삼 번을 지정했다. 전북과 부천의 스트라이커 박재용과 안재준은 구, 이십 번 등판을 한다. 수비라인에서 미드필랜드의 한범리는 십사 번, 서울 이랜드의 이재익 리는 오 번으로 각각 중앙수비를 맡는다. 골키퍼 중에서는 강원 이광연이 일 위를 차지했고 인천의 민성준과 전북의 김정훈이 각각 십이 번과 이십일 번을 차지했다. 한국은 이천십사 인천대회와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 잇따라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 황선홍 감독은 이번 대회 우승과 연승 행진을 굳건히 하겠다는 각오로 중국 저장성 진화에서 마지막 훈련을 하고 있다. 항저우 아시안게임 축구 국가대표팀의 첫 경기는 십구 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쿠웨이트와의 경기가 열린다. 이어 이십일 일 태국, 이십사 일 바레인과 맞붙는다. 조 일, 이 위가 되면 십육 강전에 직행한다. 조 삼 위의 경우 각 조 삼 위 팀 중 상위 네 개 팀이 십육 강전을 통과한다. 쿠웨이트전에 앞서 황선홍 감독은 우리는 쿠웨이트를 상대로 승리를 다짐했다. 그것이 우리의 목표이며 우리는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모든 방법을 다할 것입니다. 그는 또한 파부심주, 솥을 부수고 배를 침몰시켜 돌아오게 함 라는 옛 관용구를 언급하며 팀의 투지와 의지를 표현했다.